Let's get it.
<clears throat> 어우. 에이 에이 바꿔도 돼. 장르는 너가 원하는 걸로. 난 힙합해 품바되는 걸 하고 싶었는데 이미 하고 있었네. 그럼 됐지 뭐. 해악이나 뭐 분적가시도 또한 가장 품만저 이건 현대판 힙합이 교수도 먹어버려 활량이 올리어지게 옆에는 망나니 한마디 던지는데 무가치를 걸어버려 겨우 손가락이 지만 암튼 이어봐도 해트는 부터 가리비 판나설 푸개비 파나라도 비난이들 다 공감대 못 받고 대가는 본 사람이 받으니까 자꾸 옆에 맑은 게도 검답해서 어떤 모습일지 모르니까 빠꾸 담배 들기 전에 가차부터 챙기자고 상금인 300일에 돈이나 벌라고 주제에 대한 ENA라고. 힙합은 현대판 품밤이 여러 번 들어봤지 풍자. 난 예컷의 시간을 투자. 근데 중간에서 쿠사 리건 지키자고 다 외국물 들었네. 연예난 투잡 변한 전화 잊지 말자고. 우리 땅의 역사는 귀뜸해 여기 썩었어 with me 단절의 합리와 그침에 나는 하고 벌어 이쯤에 가사가 장내가 나는 내 줄에서 설명하자면 잘 조마잔 거 방금 좀 구렸는데 중요한 건 진심이란 거. 음낭장 플로텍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. 흐물러 왜 멋만 챙기면 돼. 따로 겠다면 100번은 퍼다가 관두면 돼. 누구처럼 철거 한번 찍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주변 사람 지키 완만하면 돼. 또 빈손 나가는 변명을 하자면 품바를 이해하고 현 시대를 풍자하다 보니까. 근데 어쨌든 우리는 힙합 이전에 초기 페이스니까 비트가 작고냐 찐찌파 오케이 같이 보자 이방 여기 문제를 업디까지 빤 이제 막 20살인데 왜 네가 꼰대라고 부르는 건 사람들이 조금 세게가 되냐. 거나만이 내가 열등감에 대가 자판으로 센 척하다 말고 대가 눈치나 보니까 green light red light 에이. 됐어.